딸기. 딸기 어디 있어요? 딸기 엄마 주세요. 와, 엄마 주세요. 잘했어요. 나인이 나비 어디 있어요? 나비. 나인아, 나비 어디 있어요? 나비. 와, 잘했다. 나인 바나나 어디 있어요? 바나나. 우와, 나인 잘했다. 나인이 포도 어디 있어요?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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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잘했다. 포도 그렇게 먹는 거야? 엄마 주세요. 포도 엄마 주세요. 우와, 나인 잘했다. 나인 초콜릿 어디 있어요? 초콜릿. 초콜릿. 우와, 초콜릿도 그렇게 먹어? 엄마 초콜릿 주세요. 고마워요. 나인이 잘했어. 나인이 우유 어디 있어? 우유. 나인아, 우유. 우유 어디 있어? 우유. 우유 엄마 주세요. 나인아, 우유. 우유 어디 있어? 우유. 우와, 잘했다. 나인이, 와. 나인 개구리 어디 있어요? 개구리. 개구리 이렇게 점프해. 개구리 그렇게 점프해요. 개구리 찾아봐요, 나인이. 나인 점프 점프했어? 우와, 잘했다. 우와, 나인 잘한다. 나인이 파랑 새, 새 어디 있어요? 새. 응, 새. 우와, 나인이 삐약이 어디 있어요? 삐약이.